현상 유지에 힘을 써야 되는데, 일 욕심, 돈 욕심, 썩은 동화증이라도 내 지금 현상 유지에 힘이 된다면은 내 힘보다 남의 힘에 의해서 무언가 자꾸 이루어져 가는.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천구백오십사 년 음? 갑오생이죠. 자, 갑오생의 말띠 삼월 오늘 한번 봅시다. 이달에는 그러네. 꼬리 아홉 개 달린 구미호가 있죠. 그 꼬리 하나만이라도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절대 이 팔랑귀 돼서는 안 됩니다. 이달에는. 응? 내일 금송아지에 손 뻗어서 그거 잡으려고 들지 마세요. 뭐 어느 집에 금송아지 없나? 다 쓸모없는 시고, 썩은 동화증이라도 내 지금 현상 유지에 힘이 된다면은 그거 잡는 게 더 현명한 겁니다. 어? 그죠? 그것에 감지덕지 않은 고마움을 우린 가져야 되겠다. 이달에는. 왜 이달이, 아, 조금 이제 우리가 이제 우수경칩이 지나고 새로운 봄이 와갖고 참 이 봄의 그 기운을 만끽, 응? 다 받아들여서 내가 활력을 좀 펼쳐야 되는데, 요때 중요한 것이 바로 이제 그겁니다. 우리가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벌써 칠십을 넘어버리네? 오십사 년생이 그러죠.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자, 우리가 정초부터 일단 기본적으로 내 몸에 대한 것을 좀 잘 챙겨야 되는데, 인생 칠십이 굉장히 고래이라 해갖고 굉장히 그 한번 이렇게 쫙 변하는 나이거든. 이때 스트레스 받아갖고 몸에 이상이 있으면 어떻게 할 것이요? 어? 어쨌든 간에 일 욕심, 또 돈 욕심, 이거에서 좀 아, 벗어나야 되지 않나 요 생각이 듭니다. 응? 자, 우리가 그런 게 있네. 어떠한 거래든, 응? 현상 유지에 힘을 써야 되는데, 자, 이달에는 이동수, 변동수가 조금 들어와 있어요. 응? 그리고 길 떠나는 운이 좀 있어. 길 떠나는 운이라는 것은 하여튼 내 지금 현재 일하고 있는 곳, 그래서 뭐 출장을 간다든가 아니면 이직을 한다든가 등등의 일이 있겠죠. 요런 곳에 대한 아직은 뭐, 어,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어? 우리가 만 나이 만 칠십이 되려면 벌써 한 칠십이은 돼야 되는데 아직 그렇게는 안 되셨잖아요. 자, 그래서 순리에 어긋나는 사고는 절대 갖지 말아야 되고, 또 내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억지, 고집, 음? 요런 것을 조금 이제 좀 이렇게 접어야 되고 합니다. 혹시 이제 장사꾼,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 요즘 이제 뭐 여러 군데가 다 과, 뭐랄까, 그 경기가 안 좋죠. 그러다 보면은 자영업자들은 어떻게 보면 저 광고라든가 뭐 피알이라든가 어떻게 특별한 방법이 있으면 돈을 써갖고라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죠. 그런데 이달에는 아니다. 하지 말아라. 괜한 돈 쓸 수 있다. 그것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하세요. 어차피 시간이 흐르면은 모든 것은 해결이 된다. 그런데 이 달에는 분명히 새봄에 새 이정표를 세워갖고 올 한 해, 갑진년의 한 해를 쭉 나가는 그 뭔가를 맹길어 놔야 되잖아요. 일단 완벽한 계획을 세운 데 있어서 자기 겸손보다는 실행할 수 있는 것, 요거 자기 겸손, 요것이 들어가야 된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 일단 너무 팔랑귀 요거 조심하시고, 뭐 좋다 했는데 그, 아, 그렇게 할까 이런 건 뭐 나이도 나이인데 뭐 그러시진 않겠죠. <laughs> 자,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으니까 일단 카드의 세계로 한번 가봅시다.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좋은 카드가 나와야지 좋은 점괘가 나오는데, 어디 좋아요, 구독 꾹꾹 누르셨죠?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여기서는 자, 살짝 숨어있는 이 거북이 아저씨 뽑고, 이쪽에서도 이렇게 숨어있는 거북이 아저씨 뽑고, 여기서는 파란 짝 내민 이 친구 한번 뽑아 봅시다. 어디 봅시다. 자, 이 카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시냐? 아유, 간자네. 자, 이 간자 제가 한번 쓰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 간자는 계집이 방패를 들었다 이 얘기입니다. 방패는 뭐예요? 자기 약점을 숨기는 거 아니에요. 자, 즉 요 간자는 계집 여자가 세 개 합쳐서 간사하다는 간자와 같죠. 자, 할머니, 어머니, 큰딸 셋이서 모였다고 합시다. 세상 뒤집어집니다. 뭐 그래서 옛말에 여자 셋이 모이면 뭐 부뚜막에 접시가 들썩들썩 깨진다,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일단 기가 막힌 그 아이디어가 이제 창출해 여기서 이제 나오겠는데, 한번 어디 한번 또 봅시다. 어디 일단 생각을 많이 깊이 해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다음에 아유, 아, 이건 천하장사가 응? 여자 품에 꼭 끼안겨 있어갖고 움직이질 않는 거야. 천하장사 집까지 이렇게 움직이지 않으면 그 뭐, 뭐, 뭐 있나? 움직이면서 힘을 좀 써야지 천하장사의 그 위력을 저기 하잖아요. 자, 이게 병은 태양이에요. 이게 천하장사예요. 근데 이후에 병들어 기된다는 역자가 있어서 우리가 병들었다는 병자가 되는 것이거든. 아무리 지가 힘이 있어도 지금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그 상황이 돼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엔 어디 봅시다. 아유, 왔다 갔다 동해로 갔다 서로 갔다 남북 왔다 갔다 사거리에서 지금 약간 아, 방향이 조금 안 잡히고 있는 그런 이제 겁니다. 무언가 완성된 무엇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지금 그렇게 방황을 하고 있지요. 어디 그 다음에 어디 이제 다른 카드를 한번 또 봅시다. 이 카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시냐? 아유, 이자네. 이자는 요게 있어요. 자, 하늘이고 땅, 이게 바로 이자입니다. 어? 근데 여기에 중간에 사다리가 있어야 돼. 그러면 이게 만들공, 장인공이 되는데 요 사다리가 필요한 거야. 요 사다리. 요, 요건 뚫는 데는 곤자야. 뚫는 데는 곤자인데 또 다른 의미는 한 발 뒤로 물러날 곤자가 됩니다. 즉 지금의 현상을 가서 덥석 물지 말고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라. 신중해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바로 그런 얘기가 되고 또 하나를 또 뽑아보면 어떤 카드가 나오겠느냐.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아유, 개술자네. 개술자는 바로 그겁니다. 내가 무엇을 하려고 들지 않아도 자연의 그 섭리에 의해서, 자, 이게 바로 개술자인데 이것은 사람의 뒤에서 이거 창 과거는 창으로 사람을 쿡쿡 찌르는 거야. 이 사람은 뒤에서 창으로 찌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가야지, 찔리지 않으려니까. 그러니까 내 주관이 아닌 무슨 다른 힘에 의해서 내가 어떠한 것을 한다 이겁니다. 자, 그럼 전체를 한번 봅시다. 자, 여우같이 생각은 여우같이, 몸은 지금 움직이질 못하고 있는 거야. 생각만 여우같이. 그래서 사거리에서 왔다 갔다 빙빙 돌고 있는데 중간에 이어질 사다리가 없어. 뚫을 곤자 그 하나의 배짱이 지금 없는 것이야. 그리고 남의 힘에 의해서, 내 힘보다 남의 힘에 의해서 무언가 자꾸 이루어져 가는 그겁니다. 이럴 때는 뭐가 중요하죠? 순리를 따르고 대의를 쫓아서 쫓아가는 것밖에 없다. 너무 이쪽 저쪽에 귀 기울이지 말고 흘러가는 대로 시간이 약이다라는 개념을 갖고, 단 마음은 강하게, 주관은 똑바르게 세워갖고 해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참조하셔갖고 좋은 일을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